게임을 찾았습니다.
어, 브리즈네?
요루? 그렇다면 나 같이 레이즈.
레이 나겠지.
아, 레이다.
쟨 바보야.
<laughs> 너무하대잖아, 슈슈야.
왜?
나한테 바보라 그래서.
아, 개똥 바보라고 했어야 했나?
보여줄게 봐줘, 니 달라지나.
상대편 연막이 둘에 엔트리가 하나네? 연막을 야무지게 깔겠다 이건가? 너 먼저 앞장설 거지?
나 낭만 셰리프, 낭만 즐기러 간다.
공간이동.
들어간다.
뭐야, 아니 빙주 그쪽 보고 있었던 거 아니었어?
하나 더.
오.
내가 다 잡았어! 탭. 슈슈야, 너랑 나랑 사이가 좀 멀다.
자.
나는 1등, 너는 5등?
자, 설치하는 브림스톤 내가 지켜주고 있었는데 반대쪽 봐줬어야지.
반대쪽 봐줬어. 아, 야!
놀랐지. 적군이 한 명.
두.
운반자가 처치됐어.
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B에 있어, B에. 에이스 하든지 빨리 와서.
A.
나이스.
나이스.
나 궁 있으니까 info 따라간다. B 조용, B 조용. B 들어오면 될 듯.
내가 돌아왔다.
요루삥.
아, 와, 이게 왜.
벽을 세웠어.
어허.
아! 아, 옆에 뭐냐? 미드 옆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이게 죽어야 되는 것인가.
하늘이 열린다. 간다. 여기 자극제 신호기.
와.
자, 자꾸 저 브림한테 뭔가 계속 죽네.
억까당하지.
와, 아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꾸 뭔가 억까당하는데, 나.
<clears throat> 아, 메이, 메이, 메이.
아, 진짜.
우리 타격대인데 <laughs> 4, 5등 싫어하냐고.
아, 또 쟤야. 오, 주포터. 가지마.
눈을 가려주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못한다. 그
12판 동안 4명밖에 못 잡았는 게 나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잘하자.
와! 오늘 하면 안 되는 날인가? 빙주랑 2배 이상 차이 나는 건 좀 심한데. 개 심한데.
슈야.
어?
나 10kill 너 4kill. 마음이 아픈데 왜 더 기분이 좋지? 하세.
A 소리 많아요?
한 대.
스파이크 설치.
또 한 대. 반피, 반피. 에라, 모르겠다.
오른쪽, 오른쪽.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나 반해체만 하고.
아군이 한 명 남았.
Good. 와, 까비.
내가 한 1.7초 끌었어.
하, 꼭 계속 브림스톤한테 주고. 이거 A 진심 같은데?
아! 브림스톤 진짜.
이거 B로 달리겠다.
아군이
총알만 있었어도 체임버 잡는 건데 진짜.
아, 쎄.
도와줄 사람.
돈이 없다 병주야.
B.
내가 처리하지. 여길 지키지. 내가 왔다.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져.
아, 또 브림. 체임버 130.
아군이 한 명.
자꾸 저 브림한테 죽어. 와, 또 브림한테 죽었어. 요루한테만 머리 잘 맞출 수 있도록 그런 거 깔았나?
근데 나도 브림한테 많이 억까당함.
좀 죽어라 좀.
스파이크가 A
들어왔다 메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죽어 이 녀석아. 오퍼 가지고 와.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 살렸는데 바로 죽어. 뭐야?
아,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와, 또 브림.
또 브림.
도대체 저 브림의 정체는 무엇인가? 김슈슈를 존내 괴롭히고 있음. 와, 브림! 아, <laughs> 진짜.
누워있어.
걔 브림. 걔 브림이야. 이번에 이기자, 진짜 슈슈야.
꺼져 이 녀석아.
어찌? <laughs> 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마지막 판에 보여준다고?
아우.
와, 한 번 더 해야 돼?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우, 또 브림스톤 진짜. 얘네 AO일 것 같아. 느낌이 그래. 브림스톤이 나를 죽일 것 같은 이 느낌이 왔어.
<laughs> 오야, 이 빈데?
나 그럼 B 바로 가지.
잡았어.
나이스.
스파이크가
브리마 결판을 맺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렇지. 우리 나와.
딴 건 몰라도 브림은 잡아야겠어. 너 거기 있었구나.
<laughs> 너 이놈.
너 거기 있었구나.
오야.
아, 내가 잡았어야 했는데 씨.
아. <laughs>
승리.
브리즈가 아니라 브림즈였어. 어우, 브림 진짜. 야, 나 브림한테 1 kill 10 death
뭐?
네, 해도 돼요.
당했음. 어쩐지 이 친구한테 많이 죽더라.
아이스박스.
브림 할까?
<laughs> 개웃기네.
<laughs> 브림 해야겠어.
브림 억까 복수를 브림으로 해주십시오. 브림 빡쳤다. <laughs> 세이지.
자, 오야, 오, 예.
연상샷이다 이 녀석아.
와, 하나 잡았어, 그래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Good.
설치까지 완벽하게. 300원 추가요.
와우.
이럴 때 B 한번 가보는 것도 괜찮을지도.
와, 여기 통로 2명. KO 130.
아, 통로라 가서 통로만 준내 보다가 죽었네. A 오겠지?
<laughs> 야, 슈주야, 공포복도 좋겠다.
C 발소리, C 발소리. 아, 방금 C 발소리라 하지 않았어?
어, 그럴 수 있다 생각해.
A인데. 쌤통이다 브림스톤. 나이스 개꿀맛.
보림 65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왜 그래?
도망간다, 도망간다.
나 65 박았는데?
나도 65. <laughs>
브림 진짜 보이기만 해봐 죽여버릴 거야.
여기 자극제 간다.
죽어 이 녀석아.
아, 80, Z80.
안 나오네. 다 여기 있네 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또 브림. 오예, 해체했어. 나이스 쌤통이다 이 녀석아. 나이스 쌤통이다 이 녀석아. 브림 이 녀석 어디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거 느낌 왔어. 열리자마자 바로 밧줄 타고 브림 따야겠어.
브림스톤은 하나로 충분해.
브림스톤 하나로 충분해.
저리 비켜!
아, 브림한테 잡혔어.
<laughs> Good, 이겼네, 이겼어.
마지막에 또 브림한테 잡혔다. 오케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짜이 짠.